알렉산더 대왕과 두로, 시돈 정복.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세계사와 성경의 흐름이 교차하는 흥미로운 장면, 알렉산더 대왕의 두로와 시돈 정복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기원전 사 세기, 마케도니아의 젊은 왕 알렉산더 삼 세, 그는 단 이십 세의 나이에 즉위해 그리스 문명을 세계에 전파하겠다는 야망을 품었습니다. 기원전 삼백삼십사 년, 그는 소아시아를 넘어 페르시아 제국 정복에 나서며 그의 이름은 곧 정복자 중의 정복자로 불리게 됩니다. 이후 알렉산더는 시리아 남쪽으로 진군하면서 지중해 해안의 주요 도시 페니키아 지역에 도착합니다. 그곳에는 두 개의 도시가 있었습니다. 시돈과 두로. 이곳은 고대 무역의 중심지로 자색염료와 해상기술로 막대한 부를 누리던 도시들이었습니다. 먼저 시돈은 알렉산더가 접근하자 평화적으로 항복했습니다. 내부에 반페르시아 세력이 있었던 덕분이죠. 알렉산더는 그들을 존중하며 자치권을 보장했습니다. 하지만 두로는 달랐습니다. 두로는 섬 위에 세워진 요새도시, 지중해의 해상 요새라 불렸죠. 그들은 알렉산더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제사를 드릴 수는 있지만 우리 도성 안에는 들어오지 마시오. 말은 알렉산더의 자존심을 건드렸습니다. 그는 이를 도전으로 받아들이고 두로를 반드시 정복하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때부터 칠 개월간의 포위전이 시작됩니다. 육지와 섬 사이의 바다를 흙과 돌로 메워 거대한 방파제, 즉 인공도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의 해군을 제압하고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렸습니다. 기원전 삼백삼십이 년 마침내 두로는 함락되었습니다. 수천 명이 처형되고 수만 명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바다 위의 교만한 도시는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전쟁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에스겔서 이십육 장에서 이미 예언되었듯 두로가 바다 한가운데서 어부의 그물자리가 될 것이라. 이 예언은 이백 년 후 알렉산더의 정복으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두로는 인류가 쌓은 부와 교만의 상징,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무너진 문명으로 기억됩니다. 역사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교만은 언제나 무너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서리라. 지중해의 바람이 여전히 불어오는 레바논 해안, 그곳에 남은 돌무더기들이 오늘도 묵묵히 증언합니다. 두로는 무너졌으나 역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